장난이야.
미안.
토르비욘?
아, 저 키리코 개나 되네. 아, 위도우.
이건가?
야, 걔 괜찮나? 호그다, 호그. 아싸.
일이 개나 되네.
내 말이.
됐어.
어우, 좋될 뻔했네. 그래 빠져.
그래 빠진 거지 이거. 죽어!
아,
어, 돼지도 떨고. 나이스! 이날만을 기다렸지.
나 호그를 괴롭히는 게 너무 재밌어.
누군가를 끌기만을 기다렸지.
어, 맞아. 당연하지.
<laughs>
근데 지금 끌리면 이제 못 구해줘. 근데 제가 잘 못 끈다. <laughs> 괴롭혀야 되는데 아쉽네. 개피다, 토르.
응.
아! 이건 좀. 어, 고마워요. 사랑해요.
오, 저도요.
당신만이 내 사랑. 이제 나를 끌기로 했나봐.
제가 한번 끌려드릴까요?
<laughs> 아니요?
<laughs>
내가 괴롭히니까 날 끄나봐.
솔저 개나 되네 미친 것.
다 돌았어, 지금.
오이씨.
뭐, 임마.
내가 니 힐 주려고 키리코 한 줄 알아? <laughs>
<laughs> 개웃겨.
미쳐버렸어.
어, 미쳤는데. 킹씨 살아요.
따라 살려줘야 되나? 수면 빠짐이요?
호그가 잘 못 끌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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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뽕 받았다, 뽕 받았다. 짝 괜찮아?
와! 어. 와우, 감사. 어, 나 잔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낄, 낄. 나 이제 못 살려.
오케이.
졸라패, 똥땡이. 개피다, 개피다. 똥땡스 개피. 아이고. 목표, 목표.
오케이.
나이스. 이제 봐봐, 나만 노린다고. <laughs>
<laughs>
하지만 못 구해줘? 저기 아나 있다.
오케이.
나이스.
<laughs>
아, 신난다. 총갈이다, 총갈.
아, 진짜 재밌겠다.
헤헤헤. 이날만을 기다렸다.
아, 너무 웃겨.
헤헤헤.
와, 미쳤다. 와, 고마워요. 그래 빠짐요?
얘는 뭐하고 다니는 걸까? 야야, 레킹아.
와, 헤이 미쳤다잉.
조심하라고.
<laughs>
<laughs> 아니, 호그가 근데 잘 못해. 고마워요. 사랑해요.
한 대도 안 맞네.
야, 이건 튀어야 된다. 야, 이건 튀어야 된다. <laughs> 이것은 개피예요. 나이스. 미쳤다.
나이스.
고마워요. 와, 무슨 케어야?
여기 아나 살았는데?
근데 내가 호그였으면 나 옷이 접었다. 너무 속상해서.
나이스.
어, 호그 뺐다. <laughs>
<laughs> 마구가 됐네.
아쉽다. 재밌었는데. 안 보이는데, 레킹?
어, 개핀데? 아, 지랄!
아이고! 아이고.
동물? 아, 딜량 일량이 왜 이러냐?
빠지는 게 어때, 얘들아? 뭐라도 많으니 됐지, 쌤.
<laughs>
음, 석양 뻘로 빠졌죠?
나이스죠? 와, 저 물방울 아프다.
총갈?
와우. 좋아.
도망가, 도망가.
사랑해요. 사랑해요.
여기는 졸라 열받겠지만.
<laughs>
아, 야, 솜브라 거기 안 보여, 미친놈아. 나이스.
어, 그 피네? 돼지 저거?
개피, 나이스. 우리 돼지도 개피다. 나이스 구슬.
예.
아, 나이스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너무 재밌어서 나가기 싫다.
대박, 한 번도 안 죽었어. 무슨 케어야.
<laughs> 애들아, 합주 나중에 하자.
나중에 하자, 얘들아. 쉬는 날 무슨 합주야.
<laughs>
<laughs> 음, 대박.
아, 진짜 대박. 이게 왜, 왜 라이프 이거 파츠가 아니야.
대박이다.
돼지 적게 만들었는데.
떼파, 아니, 떼파티지, 당연히 이거는. 어, 미쳤어. 나이스 케어.
<laughs> 재밌었어, 우리.
정말 사랑해요. 빠빰.
안녕.